3월 19번 모의고사입니다. 심경 변화 같은 경우는 쌤 어떻게 본대요? 반을 딱 잘라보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화가 있을 거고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화가 있을 건데 달라질 것이다. 그래서 앞부분을 좀 읽어본 다음에 힌트가 되면 체크했다가 또 중간 부분이나 끝부분에 또 어떤 심경의 힌트가 되면 바로 잡아서 문제를 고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어휘겠죠. 그래서 감정 어휘는 반드시 암기를 다 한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보게 되면 on a 2-week trip in the Rocky Mountains, 2주 여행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내가 봤습니다 라고 했어요. 무엇을? A grizzly bear, 회색 곰을요. 이거는 회색 곰이에요. 어디에서? In its native habitat. Habitat은 사는 곳이잖아. 서식지. 그래서 native habitat 하게 되면 서식지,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어요. 서식지에서 봤습니다. 곰을 봤대요. At first, 먼저 처음에는 I felt, 나는 느꼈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거죠. 뭘 느꼈다? Joy, 기쁨을 느꼈다라는 거야. 왜 조금 좋은 걸 느꼈을까? As I watched the bear walk across land. 자, 그래서 watched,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무슨 동사? 지각 동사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지각 동사다. 왜? 여기 목적어가 나온 다음에 어때요? 목적보 자리에 이렇게 동사 원형이 떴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면은 이 곰이 건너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라는 거죠. 길 건너를. 아, he stopped. 그가 멈췄습니다. 여기서 he 같은 경우는 뭐다? 곰을 말하는 거예요. 곰이 멈췄어요. Every once in a while. 자, 요 같은 경우 숙어입니다. 숙어. 그래서 뭐 이따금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따금 멈췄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turn his head about. 이렇게 돌아보기 위해서. 자, 문장 끝났습니다. 콤마 이렇게 딱 찍고요. Ing 오게 되면은 우리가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데 해석 방법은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또는 한 채로. 근데 여기에 ing가 떴다는 말은 이 주어가 스스로 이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he가 킁킁킁킁킁 냄새를 맡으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주 깊게. He was following. 그는 따라가고 있는 중이었죠. 무엇을? 냄새를요. 어떤 것에. And slowly I began to realize. 그리고 나는 알기 시작했습니다. That 이하를요. 접속사. 이 거대한 동물이 was smelling me. 나를 냄새 맡고 있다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땠다? I froze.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왜? 기쁨을 느꼈다가 내가 언 거야. 얼음처럼 언 거예요. 그래서 좋았다가 무서워지는 거, 안 좋은 느낌으로 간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바로 답을 보게 되면 이렇게 지금 슬픈 게 아니었죠. 기뻤기 때문에 좌절한 것도 아니었고 걱정한 것도 아니었고 3번, 2번 중에서 고를 건데 마지막에 질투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답은 2번 바로 scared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19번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떻다? 완벽하게 모든 거를 해석하는 게 아니라 빨리 답을 캐치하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입니다. 보너스 문제, 반드시 맞춰야 되는 문제. 그래서 확신이 있을 때는 과감하게 뒤로 넘어갑니다.
오케이, this was no longer. 자, no longer 아주 중요한 표현인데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여기는 was 이다가 아니야. 아니었다 이렇게 이걸 부정해줘야 돼요. 그래서 뭐가 아니었다? 아주 wonderful, 대단한 훌륭한 그런 경험이 아니었다. 안 좋은 경험이었다라는 거죠. It was now an issue of survival. 그것은 생존의 이제 한 문제거리 이슈였다라는 거야. The bear's motivation, 이 아까 봤던 그 회색 곰의 동기부여라는 거는 was to find, 찾는 것이었다. 보어가 됩니다. 뭐 먹이를 찾는 거야. 어떤 먹이? 먹을 먹이라고 해서 얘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And 그리고 I was clearly, 내가 명확하게 명백하게 on his menu, 그의 메뉴 위에 있었습니다. 라고 해서 전명구 앞에 쓰게 되면은 있다의 의미로 됩니다. 답은 2번 체크합니다.